할렐루야. 예배의 자리에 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찬양대의 귀한 찬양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감사와 또 격려의 박수 한번 하실까요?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옆에 계신 분들도 뒤에 계신 분들하고 반갑게 한번 인사해 보실까요? 잘 오셨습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또 우리 집에 계시는 분들도 환영하기 위해서 카메라 보고도 인사할까요? 보고 싶습니다. 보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4주 동안 말라기 말씀으로 종말인가 시리즈 설교를 합니다. 오늘은 첫 시간으로 셧다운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야, 그림이 참 심란해요. 그렇지요? 네, 이게 종말인가? 신학교에 가면 조직신학이라는 수업에서 아주 심도 있게 종말론을 가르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뭐 신학교에서처럼 어렵게 배울 이유는 없고요. 혼란에 빠질 수도 있으니까요. 제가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에 꼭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만큼만 추려서 한번 정리를 하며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런 의문을 가지실지도 모르겠어요. 지난주에 목사님 갈라디아서 산책 시리즈 마무리하시면서 새로운 창조로 마무리 잘 했는데 어떻게 한 주 만에 설교 제목이 종말이 됐나요? 지난주에 새로 창조됐는데 일주일 만에 종말을 준비해야 되는 건가요? 우리 베드로후서 3장 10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날이 뭐같이 온다고요? 도둑같이 온답니다. 여러분 집에 도둑 맞아 보셨습니까? 집에 도둑이 들 때 미리 예고해 주던가요? 오늘 밤 10시에 갈 거요. 준비하고 계십시오. 그렇게 오던가요? 예고 없이 오지요. 종말은 도둑과 같이 예상치 못한 순간에 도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깨어서 준비하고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항상 종말인 것을 염두에 두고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4주 동안 살펴보고자 말라기를 선택을 했습니다. 이 말라기라고 하는 책이 종말에 대한 특별한 교훈이 있어서라기보다는 구약 성경의 마지막 책이기 때문에 선택을 했습니다. 구약과 신약을 연결시킨다는 의미를 두고 싶었고요. 또 한 가지는 이 말라기 시대의 큰 문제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바로 백성들의 신앙의 열정이 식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말라기 말씀을 통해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예배를 한번 되돌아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코로나 시대를 맞이하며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이 깊어진 사람들이 있는 반면 신앙적인 회의와 나태함에 빠진 이들도 있습니다. 모이지 못하는 상황으로 인해서 유튜브나 다른 영상 미디어 매체들을 통해 수많은 교회의 예배 실황, 설교 영상, 교육 영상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한 조사에 따르면 코로나 이전에는 온라인 시스템을 활용하지 않는 교회가 72.7%였답니다. 그러니까 예배를 생중계한다든지 말씀만 이렇게 올린다든지 하는 식으로 온라인을 활용하는 교회가 30%도 안 됐다는 얘기죠. 현재는 한 40%가 온라인 시스템이 있고, 한 설문조사에 의하면 코로나 이후에 교회가 강화해야 할 사항이 뭐냐라고 질문했을 때 절반이 넘는 훨씬 압도적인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대답했느냐면 교회는 온라인 시스템을 구축해야 한다라고 대답을 했답니다. 여러분, 이제는 잠옷 차림으로 침대에서도 예배를 드릴 수 있을 만큼 말씀이나 교회로의 접근이 너무나도 쉬워졌습니다. 그러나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은, 그렇게 말씀과 교회로의 액세스는 쉬워졌는데 정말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고 있는지는 한번 생각해 볼 일입니다. 오히려 이런 말씀의 홍수 속에서 더 메마른 영적인 기가를 느끼는 것은 아닌지요. 코로나 때문에 미국이 발칵 뒤집힌 지도 벌써 8개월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질문을 종종 던지지요. 목사님, 코로나가 종말의 징조인가요? 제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종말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 저녁에 임하실 수도 있고요, 천년 만년 뒤에 오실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곧 오시겠다고 말씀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신 지 몇 년이 지났습니까? 2000년이 지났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종말을 늘 염두에 두고 살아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또 오해하지 마십시오. 주님 내일이라도 당장 오실 수 있으니까 학생들은 다 공부 때려치고 대학도 가지 말고 직장인들은 다 직장 접고 가족도 다 내팽개치고 그러라는 의미일까요? 그러라는 의미일까요? 이거 대답 잘 하셔야 돼요. 내일 주님 오실지도 몰라요. 그렇죠? 1000년 뒤에 오실 수도 있고요. 그럼 내일 오신다고 칩시다. 내일 오실 수도 있으니까 우리 집도 팔고 차도 팔고 재산 다 팔고 내일부터 산속에 들어가서 벙커 짓고 살면 될까요? 안 될까요? 네, 그건 잘못된 종말론이에요. 혹시 누가 그렇게 가르친다면 이단일 확률이 대단히 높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절대로 우리 현실의 삶을 외면하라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실까요? 자, 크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원히 있을 것처럼. 다시 한번, 영원히 있을 것처럼.
그러나 내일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사는 거예요. 영원히 이 땅에 머물 것처럼 사십시오. 공부도 하고, 학생들은 시험 공부도 하시고, 직장인들은 일도 하시고, 생계도 걱정하시고, 가족도 만들고, 인생 계획도 세우고, 꿈도 가지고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그러나 오늘 당장 저녁에 주님이 이리 와라, 떠나야 한다고 해도 아쉬움이나 미련이나 책 잡힐 일이 없도록 성실하고 정직하게 살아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영원히 살 것처럼 열심히 살다가 내일 당장 오라고 해도 아멘 할렐루야 하고 떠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게 바람직한 종말론입니다. 인간은 영원이라고 하는 시간 개념 속에 점 하나도 찍지 못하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영원이라는 시간에 점 하나도 찍지 못하는 우리가 무슨 종말을 논해요? 그렇지 않아요? 영원한 시간 개념 속에 무슨 종말을 논합니까? 여러분, 태초를 보셨습니까? 창세기 1장 1절을 한번 외워볼까요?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는 그때 계셨어요? 태초 보셨어요? 아니, 태초도 안 보신 분들이 무슨 종말을 논해요. 시작도 못 본 사람들이 무슨 끝을 보기를 원한다는 말이에요. 우리 마태복음 24장 36절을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끝날은 안다 모른다? 아무도 모른다. 그러면 그냥 모르고 살면 됩니다. 아멘을 하셔야 하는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셨습니다. 자, 모르고 살면 됩니다. 모르고 사십시오. 그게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좋으니까 예수님이 몰라도 된다고 그러신 것이죠. 종말을 핑계 삼아 게을리 살면 안 돼요. 내일 당장 예수님 오시니까 에휴 뭐 일해서 뭐해, 공부해서 뭐해, 게으름의 핑계로 삼으면 될까요? 아닙니다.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인 말라기는 구약 성경의 마지막 책입니다. 여러분, 말라기가 아니고요, 말라기가 이름이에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말라기가 아니고 말라키가 이름이에요. 말라키는 나의 사자라는 뜻입니다. My messenger. 근데 우리는 흔히 말라기 그러면 자동적으로 뭘 떠올릴까요? 말라기 11조. 말라기 11조. 왜 그럴까요? 목사님들의 설교를 통해 많이 접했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말라기의 주제는 11조가 아니에요.
말라기는 6단락의 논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언자가 한 가지를 외칠 때마다 백성들은 대꾸를 합니다. 말대꾸를 해요. 6가지의 논쟁 중에 십일조가 한 부분에 있을 뿐이지 말라기의 핵심은 십일조가 아닙니다. 어떤 교수님이 그렇게 표현하시더군요. 말라기의 시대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막 가는 시대였다. 말라기는 막 가는 시대. 왜 막 가는 시대였을까요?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에 대해서 반박을 합니다. 믿음에 대해서 회의감을 표시합니다. 한 부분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자, 말라기 3장 14절부터 시작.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헛된 일이다. 그의 명령을 지키고 만군의 주 앞에서 그의 명령을 지키며 죄를 뉘우치고 슬퍼하는 것이 무슨 유익이 있단 말인가? 이제 보니 교만한 자가 오히려 복이 있고 악한 일을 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재앙을 면한다 하는구나. 이게 뭐가 잘못돼도 대단히 잘못되었죠. 백성들의 태도가 굉장히 삐뚤어져 있습니다. 이들의 살았던 시대가 어떤 시대였길래 이렇게 되었을까요? 말라기 예언자는 주전 5세기에 활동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시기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 주전 5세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가 망하고 바벨론 포로를 경험하고 다시 고국으로 돌아온 이후의 이야기입니다. 백성들이 고국으로 돌아왔을 때 여러 선지자들이, 학개와 스가랴 같은 선지자들이 뭐라고 가르쳤냐면 무너진 성전을 다시 지어야 됩니다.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처음에 지어졌던 솔로몬의 성전, 그 무너진 성전을 다시 재건하면 세상이 바뀔 것이고 복이 쏟아질 것이고 과거의 찬란한 영광과 안정을 다시 누릴 수 있을 것이라고 예언자들이 가르쳤습니다. 학개 예언의 한 부분을 한번 보실까요? 그 옛날 찬란한 그 성전보다는 지금 짓는 이 성전이 더욱 찬란하게 될 것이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내가 바로 이곳에 평화가 깃들게 하겠다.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그 전보다 더 찬란하게 될 것이라고 성전을 지으라고 그랬습니다. 스가랴도 성전 재건을 독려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전에는 너희가 모든 민족에게서 저주받는 사람의 표본이었다. 그러나 이제 내가 너희를 구원할 것이니 너희는 복받는 사람의 표본이 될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힘을 내어라. 힘을 내서 성전을 빨리 지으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백성들이 찰떡같이 그 말을 믿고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성전을 다시 짓고 1세기가 지나도록 영광스러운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예언자들이 예언했습니다. 마치 성전만 다시 지으면 야, 이거 뭐 대박이라도 터지겠구나 그랬는데 성전을 다시 짓고 한참이 흘러갔는데도 여전히 상황은 쪽박이라 그 말이에요. 삶의 질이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축복은 쏟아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백성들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열정이 식었어요.
신앙의 열정이 식었습니다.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에 대해서도 회의감을 갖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말라기에 보면 6차례에 걸쳐서 논쟁이 벌어집니다. 그런데 첫 번째 논쟁이 뭐부터 시작하게요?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무엇을 문제 삼나요? 백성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문제 삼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부터 의문을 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다고 말했는데 백성들이 뭐라고 대답하지요? 어떻게 사랑하셨는데요? 뭘 사랑하셨는데요? 그걸 어떻게 믿어요? 증명해봐요. 당신이 우리한테 해준 게 뭐예요? 이렇게 반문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질문은 얼마나 무서운 질문인지 모릅니다. 우리 청년들 중에 혹시 연애하는 청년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남자친구, 여자친구 사귈 때 혹은 뭐 부부 사이에서 이런 경우를 자주 봅니다. 남편이나 남자친구가 아내나 여자친구에게 이렇게 말해요. 미안해요. 여보 죄송해요. I'm sorry. 그럼 저는 이 질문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뭐가 미안한데? 뭐가 미안한데? 그럼 남편들이 이제 속으로 생각하죠. 남자가 그냥 다 미안한 것 같은데, 나의 존재 자체가 미안한 것 같은데. 질문을 했어요. 아니, 저 하나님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사랑했어. 그런데 구체적인 반문이 돌아왔습니다. 어떻게 사랑하셨는데요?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데요? 이건 두려운 질문입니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믿지 않습니다. 의문을 품습니다. 사랑을 의심 삼으니까 자연스럽게 뭐가 무너질까요? 예배가 무너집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의문이 드는데 예배를 어떻게 드렸겠습니까? 예배가 무너지고 말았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중심에 누가 있었는지 아십니까? 말라기 1장 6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내가 아버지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누가 문제였습니까? 제사장부터 문제입니다. 제사장이 누굽니까? 하나님 앞에 가장 거룩해야 할 사람들입니다. 예배의 본을 보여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백성들의 신앙을 격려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제사장들부터 예배가 무너졌습니다. 거룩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기는커녕 하나님을 멸시하고 무시합니다. 제사장의 예배가 무너졌는데 백성들의 신앙이 온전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더 나아가서 그들의 구체적인 행위까지도 지적하십니다. 말라기 1장 7절 8절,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하기 때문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 주겠느냐. 원래 제사를 드릴 때는요, 흠이 없는 제물을 바쳐야 했습니다. 신명기 15장 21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짐승이 흠이 있어서 절거나 눈이 멀었거나 무슨 흠이 있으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 잡아드리지 못할지니. 온전한 짐승으로 제사를 드렸어야 했는데요, 망가진 거, 저는 거, 병든 거, 인간 지도자에게 갖다 바쳐도 예의가 아닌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뻔뻔히 바쳐놓고 자기네들은 잘못한 것이 없다라고 우겼습니다. 뭐 잘못됐어요 하나님? 너희들의 제물이 잘못됐어. 이게 뭐가 어때서요? 이렇게 반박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의심이 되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무너지고 구체적으로 그들의 봉헌물이 아까워진 겁니다. 온전한 걸 드리기에는 너무 많은 것을 감당해야 되니까 허접한 걸로 대신하고 그냥 때우려는 것이죠. 한번 질문 드려볼까요? 여러분, 생일 선물 받고 싶은 거 있으세요? 생일 선물. 아직 생일이 오지 않으신 분들, 여러분 생일 선물로 받고 싶은 게 뭐가 있습니까? 아, 우리 교회는 욕심이 없군요. 네, 알겠습니다. 그냥 초코파이 하나 드리는 걸로. 그러면 네. 아까 2부 때는 막 여기저기 많이 나온 집 달라 그런 사람들도 있었어요. 집. 네, 집을 생일 선물로 달랍니다. 네. 또 저기 기타를 받고 싶다는 사람도 있었고요. 학생도 있었고, 자동차도 있었고, 귀금속, 금목걸이 이런 것도 있었고요. 그다음에 제일 좋은 건 역시 이거죠. 이거, 그렇죠? 이거. 현찰. 여러분, 근데 여러분의 배우자나 부모님이나 자녀들이 선물을 갖다 줬는데 다 망가진 거, 다 썩은 거, 누가 쓰다가 버린 거, 귀금속이긴 귀금속인데 가짜, 도금된 거, 다이아 반지긴 다이아 반지인데 다이아가 아닌 거, 자동차긴 자동차인데 누가 폐차시키기 일보 직전인 거, 그런 거 선물로 갖다 주면 기분이 좋을까요? 나쁠까요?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주고도 욕 먹을까요? 안 먹을까요? 차라리 안 주느니 못한 것이 되겠죠. 사람이 주고받는 선물도요, 허접하면 기분이 나쁩니다. 그렇죠? 안 주느니만 못한 선물이 있습니다. 하물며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은 어떨까요?
어쩔 수 없이 그냥 형식적으로 대충 때우는 예배, 그런 봉헌물 하나님이 받으실까요? 지금 여러분의 태도, 지금 나의 예배 태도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예배입니까? 하나님은 무너진 예배, 허접한 봉헌물을 드리는 이들을 향해 아주 강하게 경고하시고 질타하십니다. 오늘 본문 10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성의 없는 백성들의 예배에 화가 나셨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차라리 성전 문을 닫아라. 셧다운. 그만해라, 그만. 셧다운 시켜버렸으면 좋겠다. 우리가 지난 3월 15일 이후에 3개월이 넘는 시간 동안 교회에서 모이지 않았습니다. 영상 예배를 드렸습니다. 물론 이 기간의 셧다운은 공익을 위한 셧다운이었습니다. 자발적인 선택도 있었고 정부의 권고도 있었지요. 우리가 스스로 셧다운하기를 선택한 셧다운이었습니다. 그러나 잘 들으십시오. 어쩌면 어떤 이들은 말라기 시대와 같은 셧다운의 외침은 아니었을까요? 어떤 이들은 너무너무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예배에 모이지 못해서 조금이라도 더 말씀을 듣고 싶어서 교회의 품이 그리워서 더 갈급함을 느끼는, 하나님과 더 가까이 가고 싶어하는 그런 갈급함을 느끼는 사람이 있는 반면, 어쩌면 하나님이 어떤 사람들의 예배는 말라기 시대처럼 받고 싶지 않아서, 너희들의 그 성의 없는 예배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아서 강제 종료시키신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뉴욕시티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위에서 보시고 아니 뉴욕만 셧다운하지 말자. 그냥 국가 전체를 셧다운시키자. 아니 전 세계의 모든 교회를 다 셧다운시키자. 이제 너희들의 예배가 듣기 싫구나. 그러신 것은 아닐까요? 6월 28일 교회를 reopen한 이후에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모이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뉴스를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어제 또 미국이 최대 환자의 수치를 또 경신했습니다. 바이러스는 다시 확산되고 있고 여전히 불안하고 여전히 염려가 됩니다. 저희도 교역자들이 지난 주간에 다 코로나 검사를 받았습니다. 그게 또 뭐라고 하루 만에 결과 나오는데 긴장되더라고요. 물론 다 네거티브가 나와서 다행인데 요즘에는 이거 면봉 긴 거 안 쑤셔 넣는 거 아시죠? 짧은 거 넣어요. 짧은 거 아프지도 않고요. 여기까지밖에 안 넣더라고요. 걱정되시는 분들은 가서 테스트 받아보십시오. 어렵지 않고 오래 기다리지도 않고 하루 만에 결과가 나옵니다. 근데 그게 또 뭐라고 하루 동안 긴장이 되더라고요. 아이고 양성이면 어떡하나 이러고 이제 보게 되더라고요.
아무튼 이러한 상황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러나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정성스럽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계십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삶을 살고자, 믿음을 지키고자 힘쓰고 있느냐 그 말입니다. 비록 우리가 제대로 모이는 것은 주일에 한 번 주일 예배뿐입니다. 이것도 겨우겨우 지금 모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 번뿐이지만, 이 주일 예배 한 번이지만 그래도 전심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예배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이때다 싶어서 긴장의 끈을 다 내려놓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사실 요즘 핑계가 얼마나 좋습니까? 요즘 만병 핑계는 다 코로나예요. 그렇죠? 모든 게 다 코로나로 통해요. 왜 어제 안 나왔어요? 코로나 때문에. 왜 숙제 안 했어요? 아, 코로나 때문에 못 가요. 약속 왜 안 나왔어요? 아, 코로나 때문에 못 가요. 왜 예배 안 나왔어요? 아, 코로나 때문에 안 가요. 코로나가 무슨 universal answer예요. 어디다 갖다 대도 다 핑계로 통합니다. 아, 예, 압니다. 이해하지요. 조심해야 되지요. 그럼요. 무리하면 안 됩니다. 압니다. 저도 조심하고 교회도 조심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안전하게 모여보고자 최선을 다해보지요. 그런데 혹시 이 기회를 틈타서 나태해지고 해이해지는 내 모습을 코로나로 정당화시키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지금 교회에서 모이지 못하고 영상으로 예배 드리는 분들 계실 것입니다. 제가 지금 집에서 영상 예배를 드린다고 뭐라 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오히려 영상 예배를 적극 권면했습니다. 몸이 불편하거나 불안하시거나 마음이 편치 않으시면 영상 예배 드리시라 그랬고 지금도 같은 마음입니다. 그러나 가정에서 비록 영상 예배를 드린다 할지라도 정성을 다해 예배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예배자로 최선을 다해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서는 마음으로 예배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서 있는 예배자인지, 간절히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심정으로 예배드리고 있는지, 영과 진리로 예배하고 있는지 스스로를 한번 점검해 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종말이 뭔지 아시나요? 이런 게 종말이 아니에요. 물론 이런 종말이 언젠간 올지도 모르죠. 이건 모든 사람들의 종말이지만 신앙을 가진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의 종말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멈추면 종말입니다. 찬송이 여러분들의 삶에서 멈추는 순간 여러분들은 종말을 맞이한 겁니다. 왜냐하면 이사야 43장에 이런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우리를 통해 찬양받기 위해서, 우리를 통해 예배받기 위해서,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시고 싶어서 우리를 창조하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아침에 눈을 뜨셨습니까? 심장이 뛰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예배하라고 주신 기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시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의 심장은 뛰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에게 주신 하루를 선물로 귀히 여기고 오늘 이 하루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는 예배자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삶으로 영광 돌릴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가 멈추면 우리의 존재 목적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예배하지 않는 삶은 살아도 사는 게 아니에요. 심장은 뛰고 있을지 모르나 목적을 잃어버린 삶입니다. 상황이 어떠하든지 주어진 환경 안에서 최선을 다해서 예배해야 합니다. 어떠한 역경과 고난이 찾아와도 힘을 다해 찬양해야 합니다. 뉴스를 통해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코로나 고위험 시설에 항상 등장하는 곳이 어딘가요? 교회예요, 교회. 교회, 노래방, 클럽, 실내 운동시설. 교회가요, 그런 카테고리에 항상 비슷하게 있어요. 위험하다는 거예요. 왜? 환기가 잘 안 되니까, 밀폐된 공간에 여러 사람이 모이니까, 호흡이 많이 섞이니까 위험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교회들이 찬양대도 안 세우고 찬양팀도 안 세우고 아예 없애거나 무기한 연기시켜버리기도 했습니다. 우리 교회는 물론 규모를 좀 축소하긴 했지만 찬양을 부릅니다. 마스크를 쓰게 하고 개방해서 환기를 시키고 막 이런 것도 만들어 놓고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좀 도움이 될까 해서 안전하게 해보려고 해서 찬양을 합니다. 왜 하나요? 이렇게까지 하면서라도 찬양을 하고 싶어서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하면서 우리의 존재의 목적인 찬송하는 것을 이어가게 하려고 그러는 것입니다. 물론 부르기 어렵지요. 여러분들도 마스크 속으로 부르는 거 얼마나 힘듭니까? 호흡 차고 땀 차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작게 불러도 되고 마음속으로 읊조려도 괜찮다 그것이지요. 앞에서 열심히 불러주시잖아요, 우리 전도사님이. 그렇죠? 예. 전도사님이 불러주니까 또 힘이 나잖아요. 그렇죠? 예. 이럴 때는 아멘을 크게 하셔야 되는데, 예. 저도 왜 갑자기 기타 불러매고 왜 찬양하나요? 저도 예배자라는 사실을 망각하고 싶지 않아서 그러는 거예요. 뒤에 가가지고 뭐가 이러쿵저러쿵 하느니보다 아예 그냥 나도 찬양하고 예배를 드릴란다, 예배자로 서고 싶기 때문에 찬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라기 시대처럼 신앙의 회의를 느끼기 아주 쉬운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배에 소홀할 수 있는 최적의 조건들이 세팅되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를 향한 도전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너 이래도 예배 드릴래? 너 이래도 찬양 부르고 싶어? 마스크 써야 되는데, 이런 거 설치해야 되는데, 모이기 어려운데, 위험한데, 도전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신앙생활의 열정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의문을 품고 하나님의 역사와 존재에 대해 여러 가지로 부정적인 생각을 갖기 쉬운 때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배자이기를 포기하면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해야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찬양해야 합니다. 여러분, 예배의 승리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위에서 보시고 혹시 여러분의 예배는 셧다운 시켜야 할 예배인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좋아하실 만한 신실한 예배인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살아있는 모든 순간이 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임을 기억하시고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최선을 다해 주님을 경배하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